왜 스트레스 때문에 생기느냐? 이 질환을 앓게 되시면 망막하액이 물이 차 들어가는 변화, 자주 생기는 나이, 성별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또 그 남자분들의 특징, 엠비티아이로 말하면 뭐 해야 될까요? 오늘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생기는 중심성 망막염에 관하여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상 중심성 망막염이라고 말을 하지만 정확한 진단명은 중심성 장액 맥락 망막 질환, 어떤 혈류의 변화에 의해서 망막의 중심부의 변화, 특히 망막하액이라고 말하는 황반부 밑에 물이 차는 변화, 우리가 영어로는 씨에스씨라고 얘기를 합니다. 씨에스씨라고 말하는 이 질환을 앓게 되시면 대개는 빛이 번져 보이고 눈이 좀 뿌옇게 보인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형광등을 봤을 때 달무리 져 보이는 패턴이라든가, 실제로 검사를 해서 보면 그 부위에 상당히 많은 망막하액이 차 있음에도 첫 발병인 경우에는 시력이 많이 떨어지진 않습니다. 달무리 져 보이고 뿌옇게 보인다 정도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 맞습니다. 씨에스씨의 우리 병태 생리 가장 많이 말하는 것은 결국은 스테로이드에 의한 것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관절 치료, 피부과 치료 등으로 스테로이드를 많이 먹는다던가 한약을 먹는 분들한테서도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 정확하게 성분을 모르는 천연 재료들에 섞인 천연 스테로이드 같은 것들에 의해서도 씨에스씨가 잘 호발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왜 스트레스 때문에 생기느냐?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는 스트레스 호르몬이라는 거를 분비하게 됩니다. 흔히 말하는 내인성 스테로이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나오는 내인성 스테로이드의 지속적인 자극에 의해서 망막색소 상피 부위에 어떤 혈류의 변화가 생기고 그 틈으로 망막하액이 물이 차 들어가는 질환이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조건 온다 기보다는 이 질환은 자주 생기는 나이, 성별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대개 중년, 삼, 사, 오십 대 남자들한테 <laughs> 많이 생기는 질환으로 되어 있고요. 실제로 환자분들을 보면 대부분 남자분들입니다. 또 그 남자분들의 특징은 꼼꼼하신 분들. 엠비티아이로 말하면 뭐 해야 될까요? 매번 여러 번 꼼꼼하게 check and recheck하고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하고 싶어하고, 실제로 씨에스씨 환자분들 오셨을 때 대부분 그런 성격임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십 대에 씨에스씨가 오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생기기 쉽지 않으니까 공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 질환은 기다리는 겁니다. 기다려서 저절로 좋아지는지, 특히 첫 발병일 때는 원인이 되는 스테로이드들의 자극들을 끊는 것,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 있는 뭐 혈압약이라든가 명확한 팩, 팩터가 아니라면 보약, 영양제 다 끊게 합니다. 그러면 좋아지는 경우들이 있고, 첫 발병이면 대부분 좋아지는데 쉽게 가라앉지 않은 경우에는 사실은 골드 스탠다드 확립된 치료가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자꾸 재발이 되고 낫지 않는다면 항베제프 항체 주사를 우리가 투입을 해보고요. 그렇게 했는데도 낫지 않는다면 광역학 치료라는 것들도 시도를 합니다. 망막에 시행하는 레이저 중에 신경세포층의 손상을 최소화해서 틈이 생긴 혈관만 지져서 물이 새어나오는 포인트를 닫는 것, 이런 치료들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스트레스 받으면 생기는 질환, 중심성 망막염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추가로 질문이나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